여기는 전라북도 특별자치도 여기가 사선대 선녀가 목욕하던 데인데 물이 와 이리 더럽노? 뜨거라꺼. 에이? 야, 사선대랍니다. 여기가. 오. 야, 좋지요. 사선대. 여기 오리탕 물어, 오리탕. 오리탕. 선녀 4명이 내려와서 목욕을 하고 못 갔답니다. 사선대. 사선대입니다. 사선대. 오늘 또 오리탕. 여기 낚싯대 있네, 낚싯대. 고기 무나. 뭐, 올리, 뭐고. 밑값도 없네. 비낚시실 올려놨네, 비낚시. 세월랑네, 말 그대로. 예, 비낚시. 세월랑다, 이 말이가. 자식이. 하늘 보이소, 이제 시커멓게 떠그라고 뭐. 자, 오늘 저녁 8시에, 예, 오늘 TV 4주년, 예, 4주년, 오늘 방송하러 여 임실, 여 임실 아니고 어디고 여가?
임실.
아, 여 임실.
임실군 관촌면.
임실군 관천면에 왔또.
관촌, 관촌.
관촌. 예, 천이 아니고 여 왔습니다. 여 와갖고, 요 오리탕 저 또, 이거 한번 먹고, 와, 참. 오늘 저녁 8시, 예, 오늘 TV로 안 오면 알아서 하소, 뭐, 떠그락도. 야, 이 선녀가 목욕한 거 치고는 너무 물이 더러본데, 떠그락도. 야, 뭔 소리고, 띠띠띠띠. 저저기 오늘님하고 이제 오강님 계십니다.